예전에 한번 했던 영상인데요. 한번 더 보시죠. 시골길, 오른쪽엔 차가 안 보이는데요. 신호도 없는 교차로. 우와! 어, 씨씨티비 영상. 아까 저 블박차 오고 있네요. 블박차 오고 있는데, 그런데 우와! 자, 이 사고 두 차가 오고 있죠? 아직 안 보이죠, 여기에? 안 보였어요. 그런데 빠르게 달려와서 꽝! 도로교통공단에서 분석을 했는데요. 그 분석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 도로교통공단의 분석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쪽은 삼십사로 왔다. 한쪽은 육십일로 왔다. 아까 빠르게 달려온 차는 시속 육십일이에요. 이곳 제한 속도가 속도가 정함이 없으면 육십이라네요. 또 예, 한쪽은 삼십사, 한쪽은 십이 점 오. 그러면서 이렇게 요 차가 삼십사로 온 차가 오 점 이 미터 먼저 들어왔대요. 요 차는 육십일, 요 차는 삼십사. 이렇게 찍는데 꽝 때려서 여기, 여기로 떨어진 거예요. 이 사고 누가 더 잘못했나요? 자, 우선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에서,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는요, 선진입 이 차, 예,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차가 있을 때는 그 차에게 양보해야 된다. 선진입은 현저한 선진입을 말하는 거죠. 두 번째, 더 넓은 차가 우선이다. 예, 더 넓은 차, 더 넓은 도로 차에게 양보해야 된다. 세 번째, 양쪽의 도로폭이 같으면은 우측 차에게 양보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차가 오른쪽에서 오네요. 예, 이쪽 차, 이거 우측 차 우선입니까? 아니면은 엄청 빠르게 달려온 차가 더 잘못입니까? 이번 사고에 대해서 누가 더 잘못했나요? 과속한 상대차가 더 잘못입니까? 우측 차에게 양보해야 되기 때문에 느리게 온 내 절반 정도밖에 속도가 되지 않는 블박차가 더 잘못했습니까? 투표 시작. 여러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가 일 번으로 가고 있네요. 아이고, 한 분 계시네. 에이, 아깝다. 우측차 우선 적용해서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분이 한 분 이 퍼센트, 과속한 상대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구십팔 퍼센트.
우측차 우선은 서로 서행을 전제로 하는 거죠. 서로 서로 천천히 가도 못 가요. 아, 그래도 오른쪽 차 먼저 가세요 하는 거죠. 이거 블박차가 블박차가 올 때 상대차는 멀리서 안 보였어요. 예, 근데 엄청 빠르게 온 거죠. 물론 블박차도 마지막에 한 번 더 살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저 차 엄청 빨리 오네. 어휴, 위험하다. 근데 마지막에 한 번 더 살피지 못한 건 블박차에도 아쉬움이 있어요. 이 사건 분심위 갔습니다. 분심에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분심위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블박차 사십, 상대차 육십. 청구 차량이 선진입했다. 다소 먼저 진입했다. 상대차가 엄청 과속으로 보인다. 근데 경찰서에서는, 경찰서에서는 우측차 우선이래요. 상대차가 과속 아니래요. 육십 도로에서 육십일 정도가 그게 무슨 과속이야? 이십 킬로미터 초과했어야지. 그건 과속 아니다. 그러면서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라 그런답니다. 그래서 이게 충남 청양경찰서인데요. 충청남도 경찰청에 이의 신청했어요. 이의 신청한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경찰청 재조사, 이조사가 누굽니다. 이거요. 아, 블박차를 가해 차량, 빠르게 온 차를 피해 차량한 거, 그거 불합리하다라고 재조사 신청하셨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 도로교통공단과 함께 현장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 블박차가 다소 먼저 교차로에 진입했어요. 하지만 둘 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 진입 전에 서행 또는 일시정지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시정지 의무는요, 좌우가 확인되지 않을 때 하는 거예요. 지금 다 보여요. 그래서 서행하면 돼요. 육십 도로에서 한쪽은 삼십사로 가고 한쪽은 육십일로 왔답니다. 근데 삼십사도 서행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둘 다 서행하지 않았다. 어, 선진입에 대해서는, 선진입에서는 섰다가 가, 들어가서 선진입이다. 또 다소 먼저 진입했다 해서 선진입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현저하고 분명한 선진입이 된다. 선진입 차량에 대해서 통행 우선권을 부여하는 것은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 통행 우선권이다. 청양경찰서에서는 본 사건에 대한 과실이 상호 우열을 나눌 수 없는 거의 대등한 것이라고 봤다. 다만 쌍방과실을 적용했는데 그러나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왜? 우측차 우선. 도로교통법 이십육 조 삼 항. 그래서 일 차량으로 지정했다. 충남경찰청 재조사팀의 판단 역시 현저한 선진입은 아니기 때문에 청양경찰서의 판단이 합당하다고 판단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재조사 결과. 자, 여기는 내 농림지역, 여기에 속도 제한이 없으면은 육십이다. 상대차는 육십일 점 삼팔이다. 일부 과속이지만 아, 저걸 과속이라고 볼 수 없다. 통행 우선권을 주장하지만 선진입 사실은 분명해야 된다. 근데 영 점 삼오 초 먼저 진입했다. 네, 이거는, 이거는 선진입, 선진입으로 볼 수 없다. 그 분심위에서, 분심위에서 육십일로 온 그 차를 가해 차량으로 본 거, 아, 그거, 아, 그거 우리는 분심위 거 무시한다. 자, 분심위 거 우리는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법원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법원에서. 법원에서는 예, 상대차 육십, 블박차 사십, 오케이, 그대로. 법원의 판결까지 났어요. 법원에서, 법원에서 육십일로 온 그 상대차를 가해 차량으로 육십 퍼센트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상대차 잘못이 육십 퍼센트 좀 더 많아 보이는데, 근데 분심위에서 육십 대 사십, 법원도 육십 대 사십. 과실이 더 많은 쪽이 더 잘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충남경찰청에서는 무조건 우측차 우선이랍니다. 이 우측차 우선은 이미 한 이, 삼 년 전에 정리된 거 아닌가요? 한 삼 년 전에는 우측차 우선, 우측차 우선 얘기가 참 많이 나왔었죠. 근데 우측차 우선은 둘 다 서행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 정리된 줄 알았는데 충남경찰청에서는 충남 청양경찰서의 우측차 우선이 맞다라고 했답니다. 남는 것은 딱 하나 있습니다. 충남경찰청 민간심의위원회. 아, 대체로 민간심의위원회에서 결과는 경찰청 결과랑 거의 같게 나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던데요. 이번 사건, 네, 그 밥에 그 나물일 가능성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민간심의위원회에 이의신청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
남편이 운전자 보험을 안 들려고 해요.
에이, 자동차 보험만 있으면 충분하죠.
전에 큰 사고 날 뻔한 거 기억 안 나?
무슨 일 있으셨어요?
어머, 내랑 부딪힐 뻔했잖아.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나요?
민식이법 위반이네요. 처벌이 무겁습니다. 어린이가 조금만 다치더라도 기본적으로 벌금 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민사상 손해배상만 해주는 거죠. 형사처벌에 대한 벌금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한 겁니다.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사백만이 선택한 대한민국 가입 일 등 운전자 보험. 궁금하신 분들 지금 전화주세요. 일육사사 공공칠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